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별남이입니다. 오늘은 무쌍 스타디움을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테이프를. 우와! 오, 너무 커. 우와! 우와! 뜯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오! 그리고 오! 우와! 나 꺼내. 우와! 근데 왜 이렇게 이거 보라색이 많지? 이거 뭐? 오! 와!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오! 우와! 우와! 이제 경기장을 조립해보겠습니다. 아빠, 도와주세요.
아르테미스랑 아폴로스를 지금부터 돌려보겠습니다. 파란색 버튼은 좌회전 아폴로스를 놓을 겁니다. 얘는 빨간색에 놓고 이제 제트 아킬레스와 가이스트 파브니를 돌려보겠습니다. 우와! 에잉? 에잉? 아, 하나는 못했네. 제트 아킬레스가 아르테미스를 한꺼번에 날려버렸습니다. 근데 아폴로스는 못했습니다. 그 다음 가이스트 파브니. 오슛! 오슛! 아깝습니다. 가이스트 파브니는 못 이겼습니다. 레프트 이클립스. 빨간색 이거를 끼면 베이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돕니다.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3, 2, 1, go! 슛!
가이스트 파브니어 오씨! 오! 역시 가이스트. 오! 우와! 이번엔 우회전입니다. 3, 2, 1, go shoot! 3, 2, 1, go shoot! 아, 가이스트 파브니 go shoot! 못 이기면 이거 못 이기면 애교 한 판. 애교. 이거 못하면 애교. 아, 애교 아니야. 애교 아니야. 안 할래. 애교 빌 것 같아. 1 더하기 2, 6. 1 더하기 2. 오늘은 무쌍 스타디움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끝! 반반베이 유후! 초제트 무적 베이 스타디움 무쌍 스타디움 반반베이 very good. 하 바이바이.